네, 검정고시 고졸 도덕 과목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탐구 주제를 다루는 실천 윤리 분야. 실천 윤리 분야. 기후변화와 관련된 윤리 해결. <clears throat> 기후변화죠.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인간과 자연의 공존을 이야기하니까 당연히 환경으로 가야겠죠. 다음에서 소개하는 윤리 사상가. 도가 대표죠. 노자의 사상을 게시한 노장자. 이것만 읽어도 답이 나오네요. 근데 도의 관점에서 만물의 평등한 가치, 좌망, 가만히 앉아서 까먹고, 심재, 모든 사물들이 고루고루고루 크기가 같다. 평등을 이야기한 사람. 장자죠. 도덕적 탐구의 방법으로 옳은 것은 토론 맞죠? 독단적 사고 아니죠? 비판적 사고 맞죠? 합리적 추론 맞죠? 기역 디귿 리을입니다. 자, 기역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뭘까요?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사회적 이익의 공정한 분배를 실현하라는 정책, 소수 우대 정책이네요. 환경 영향평가제도 아니죠. 농어촌 특별제도, 장애인 의무금융, 여성교육 할당제도 맞죠. 이런 것들이 있죠. 자, 다음 5번에서 설명하는 윤리학적인 접근 볼까요? 행위의 옳고 그름이 결과와 상관없이 선의지 나왔네요. 칸트죠. 그죠? 그래서 의무론적이죠. 가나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남북한 통일해야 되는가요? 찬성 논거 뭐예요? 왜 찬성해야 돼요? 우리 민족의 동질성을 회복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평화 실현에 기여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반대예요. 왜요? 통일 비용보다 통일 편익. 편익은 베네핏예요. 장점이잖아요. 근데 장점이 크면은 당연히 반대를 하지 말고 찬성을 해야겠죠. 이상한 건 답은 3번이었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설명하는 거. 행동이 맑고 탐욕을 부리지 않는 상태. 눈앞의 이익보다는 옳음을 중시하는 청렴의 자세이죠. 공직자의 청렴 자세입니다. 기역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자, 싱어, 해외 원조를 다 어떻게 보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의무로 보는 거예요. 자율로 보는 건 누구였죠? 노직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자, 싱어는 공리주의적 관점에서 빈곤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고통을 경감시켜야 된다고 봤고요. 롤스는 불리한 여건으로 인해 고통받는 사회를 바꿔야 되는데 어떤 사회로? 이건 약간 암기가 좀 들어가야 되는 거였어요. 질서 정연한 사회로. 자, 지워볼게요. 그 다음에 국제관계를 바라보는 관점, 현실주의 혹은 이상주의가 있죠. 국제관계에서 국가는 자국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국가 간의 힘의 논리를 강조합니다. 평화는 힘의 균형을 통해 전쟁을 예방 또는 억제하는 것입니다. 자, 힘 들어갔네요. 당연히 현실주의죠. 이상주의는 제도, 그쵸?
대화 이런 좀 꽃밭이에요. 꽃밭. 자, 10번 임신 중절의 찬성 논거. 태아 생명이 있어. 무고한 걸 죽이면 안 돼. 근데 3번 태아는 여성의 신체 일부이기 때문에 자기 결정권이 있어. 그죠? 3이 돼야겠죠. 자, 그 다음에 가족 간에 이게 약간 여기가 안 보이네. 이렇게 해야겠다. 자, 가족 간에 지켜야 할 옳은 것은 부모는 자녀를 독립된 인격체로 키워야 되고 배려 있어야 되고요. 일방적 결정하면 안 되죠. 대화 회피 안 되죠. 답은 1번입니다. 윤리적 소비를 실천하기 위한 방법, 동물복지 인증, 노동자 인권 침해하지 마, 침해하는 기업의 제품을 소비하면 안 되겠죠. 생산자 뭐 공정무역, 환경적으로 건강한 소비 맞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중 종교 갈등 해결을 위한 필요한 덕목. 강요? 관용이죠. 집착? 차별. 너무 쉬웠어요. 자, 다음 평가지에 학생이 적절한 답안의 해결 채점 결과로 기역에 들어갈 점수. 프롬은 사랑의 진정한 사랑에 대해서 질문하세요. 보호와 이해 요소를 포함하는가? 예죠. 자신 책임 예, 성장에 관심 예. 틀렸죠. 2점이네요. 다음 중 과학기술의 포지티브, 긍정적인 발전은 뭘까요? 난치병 치료할 수 있겠죠. 사생활 침해, 존엄성 외면 아니죠. 자, 16번 정보 공유를 합시다. 자, 공유를 하는 게 좋은가? 아니면 정보를 독점하는 게 좋은가 했을 때는 누군가한테 오픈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정보 격차에 대한 불평등을 오픈하니까 해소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예죠. 예죠. 정보는 공공의 이익을 위해 사용돼야 되나요? 예죠. 답은 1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중 시민의 정치 참여가 필요한 이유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공정한 사회제도를 수립하기 위해. 그렇죠. 시민 각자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그렇죠. 사회 전체의 공공선택. 그렇죠. 일부 특권층의 이익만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아니었어요. 자, 이번 도덕이 사회랑 한국사보다 훨씬 더 쉬웠어요. 자, 다음에 설명하는 것은 자역에서 생산한 먹거리를 그 지역에서 소비하는 것으로 장거리 운송을 거치지 않고 안전하게 건강한 지역 농산물을 구매하려는 것은 로컬 푸드죠. 그렇죠? 자, 다음에 설명한 해당가 너의 행위의 결과가 미래에, 그렇죠? 지속가능, 미래 세대에 그리고 현 세대의 책임은 1차적으로 미래 세대의 존재를 보장하는 것입니다. 자, 요나스죠. 미래 이 얘기 나오면 요나스입니다. 자, 다음 교사의 질문에 적절하게 대답한 학생은, 아이고, 이렇게 흔들리네요. 자, 샐러드 볼. 자, 다문화에서 동화주의 입장에 대해서 설명해 볼까요? 자, 샐러드 볼은 각자의 고유성을 지켜주는 거죠.
다양한 문화를 평등하게 인정합니다. 아니죠. 이주민 문화의 고유성 보호해주지 않고 소수 문화를 주류 문화에 통합시키는 거. 답은 4번이죠. 그죠? 자, 표에서 레오폴드죠. 그죠? 생태 중심적인, 대지 중심, 전체를 아우르는 이 레오폴드는 전인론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죠. 그쵸? 하나예요. 이분법 아니고 인간은 자연보다 우월해요? 아닙니다. 생태계 전체는 도덕적 고려 범위에 맞아요. 답은 A입니다. 자, 예술지상주의. 자, 예술지상주의는 항상 도덕주의랑 반대가 되는 거죠. 옳은 것은 예술을 위한 예술 맞죠? 예술의 자유성, 윤리적 기준으로 하면 안 되죠. 교훈 제공하면 안 되죠. 답은 1번입니다. 자, 옳은 것, 공자는 임금은 임금다워야, 아버지는 아버지다워야 라고 주장하면서 사회 구성원 각자가 자신의 위치에 걸맞은 역할을 해야 된다. 정명이었습니다. 자, 동물 중심주의, 동물 실험 반대하여 하지 마세요. 왜요? 동물 실험은 동물의 권리를 침해할 수 있고요. 의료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어요? 아니죠. 동물에게 고통을 주고 동물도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니까 하지 마세요. 근데 얘는 지금 찬성하는 거죠. 자, 윤리사상가 평화를 소극적 평화와 적극적 평화로 구분한 사람. 적극적 평화는 직접 폭력과 간접 폭력 모두 사라진 상태로 대표적으로 평화적 수단에 의한 평화. 자, 누구죠? 갈퉁입니다. 답은 네, 위에 이렇게 갈퉁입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도덕은 굉장히 쉬웠습니다. 이 정도는 꼭 100점을 맞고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